모닝 브리핑을 조금 필요해가지고 브리핑을 조금 하고 가겠습니다. 템플스테이 같은 걸 하게 되었어요. 원래는 캔디에 가려고 했거든요. 여기서 캔디가 가기 쉽고 셔틀버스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도저히 캔디가 가기 싫은 거예요. 콜롬보랑 비슷해가지고 그냥 도시라 가지고. 그래서 뭐하지 뭐하지 찾다가 템플스테이 어때? 뭐 이러는 거야. 농담이었어요. 근데 내가 또 농담을 농담으로 받지 않는 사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든 거야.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지.
붓다 굿즈에 미쳐있는 사람으로서. 그래가지고 찾아봤지. 근데 없어요. 우리나라에 템플스테이라는 개념이 없더라고요.
어.
이렇게 관광 상품으로나 외국분들이.
맞아, 생각.
그래가지고 내가 하지만 집착의 모시기로 찾아냈어요.
집착의 광기로.
근데 광기로 콜롬보 가는 길에 이상한 조그마한 마을에서 템플스테이처럼 해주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녁을 안 주신대요. 뭐 이런 안내 수칙이 있었어요. 옷은 긴팔 입고 오시라, 뭐 하얀 색깔 입고 오시라 이런 게 좀 있어서 우리 둘 다 오늘 흰 티를 입었고 막 관광 코스가 아니어가지고 저희도 정보가 많이 없는데 저희 inner peace가 좀 필요한 사람이어가지고 맞지? 우리 좀 요즘 <laughs> 자기소개서 같은 걸 쓰는데 왜 오고 싶냐 그래서 우리가 화가 많아서
맞아요. 저희 거기 썼잖아요. 설명서에. 자기소개서에. 거기가 비구니 분, 그 스님들을 위한 수녀원? 그런 게 좀 있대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을 위한 느낌으로.
그래서 보니까 진짜 한국의 절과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저 좀 inner peace를 좀 배우고자. Inner peace를 향하는 여행. 아, 출발. What's your name?
<laughs> I'm Dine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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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네.
아니 갑자기 가다가 기사님이 내려섰는데 hoppers 먹나봐. 나 egg hoppers 하나 먹을까? 맛있겠다.
Octopus you want?
Yes.
විතර අපණමේ normally.
이게 지금 normal 두 개로.
දෙන්නකො තුන හතරක් දාන්න.
맛있다. 과자 같다.
It's
어.
little bit, no, it's not spicy.
너, Not spicy?
오, 맛있어.
She said not spicy.
응, 김치볶음밥 맛 난다.
라싸이.
How can I say in the Korean?
맛있는 거.
아, 맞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오, 너무 신기한 게 기사님은 남자만 가는 temple의 멤버래.
오.
오, 이게 따로 있나 봐. 신기하다. 여기서 먹을 거 물 두 개랑 초콜릿이랑 과자 조금이랑 바나나랑 토마토, 아니 사과 좀 샀어요. 약 600원. 많이 줬네?
250 루피니까 1,000원?
오, 오.
이틀치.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저는 거의 기절했어요. 이거.
이거다.
Is the name?
Yes, yes, yes.
오.
뭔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좋은데?
좋다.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laughs> Okay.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Yes.
Bye bye.
Okay, bye bye.
Yeah.
I come and see the
아, 보신대.
아, okay. Come together. Yeah.
오늘 남자 출입 금지라고 그랬는데? 하긴 이렇게 멀리 오셨는데 구경 좀 하셔야지.
남자분 계시네.
아, 계시네.
monks are taking the food
아, monks, monks.
before 12.
아, before 12?
Before 12.
아, 근데 진짜 다 하얀 옷 입고 계신다.
Finish everything.
아이고.
아이보안. <laughs> We are here to the overnight.
Come here.
He go to the, 무슨 말이지? 어떻게 해야 되지?
දානේ කට්ටිය දැක්ක ඌ. ඈ? ආ ඇතුළට යන්න පුළුවන් බලන්න බලන්න. බෑ.
<laughs> It's dinner, lunch time.
No, this is lunch.
Yeah.
It's a lunch.
아, 정말?
Can you eat lunch?
No, no.
No? Only month.
Only monks.
아.
아, 누가 담당자일까? <laughs> 도대체 누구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까?
옷을 다 똑같이 입으셔가지고.
조용히 말해, 조용히, 조용히. 내 냄새 좋다. 불고기 냄새 나요. 불고기 냄새 나지 않아?
간장 소스.
간장 소스, 불고기, 돼지고기 굽는 냄새요.
ආවා විතරයි දැන් සතියක් ඉඳී එතකොට දැනුවත් ආ ඔබ චුට්ටක් දැනුවත් කරන්න ආවා ඉතින්.
Yeah. නෑ හෙට යනවා. එහෙමද? එන්ට ගිහිල්ලා දාන්න බලන්න එතකොට.
එතනට කියලා ආවනම් හරි.
밥 12시라 했는데 우리 못 먹나 봐.
එහෙමද? ඔයා එනවද අද?
හරි මෙතන.
ඔව්. එතන බෑග් තියන්න පුළුවන්ද?
왕, 우리 체크인 해주는 거 도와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네요.
First we inform the office. So it's a booking number.
아, 예.
Yeah.
What's up?
WhatsApp.
어허.
WhatsApp message.
What's up message?
Ah.
염주 파나? 나 염주 하나 사가게. 부따고추 사야 되니까. 아, 내 마음의 화를 가라앉혀야 돼가지고. Singing bowl도 있어. 우와, 이런 거 판다.
Oh. Come and we take the bags here.
아.
아, 안 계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오, 너무 급하게 어젯밤에 메일을 주고받아서 그런지 막 이렇게 막 당황을 많이 하시고 계셔가지고 <laughs> 서로가. 근데 진짜 기사님께서 막 통역을 해주시면서 안내를 해주셔서 진짜 다행이다. 오, 바닥이
드리세요.
엄청 깨끗해.
Don't put any money.
아, 여기 기사님께서 불교셔서 여기선 조용해야 되고 뭐 이런 걸 좀 알려주셔서 다행이다. 아니면 우리 쫓겨날 뻔했어요. 이렇게 설치면 쫓겨낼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을 하셨거든요, 안내문에. 그래서 우리 쫓겨날까 봐 조용해야 돼요. 맞지? <laughs> 여기 양말 벗고 맨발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머 어머 어머, 야, 이 웬 지압이야. 엄청 아파. 야, 너무 아픈데?
저희 잠시 촬영을 제가 안 했는데 너무 holy해서 거기 스님분들 밥을 저희가 나눠드리고 말씀 듣고 절도 하고 지금 이제 밥 먹는 시간이에요.
응, 진짜 이상했어.
설치면 안 될 것 같아서 맞지?
어, 얌전히.
그래서 <laughs> 카메라 얌전하게 입 다물고 탁 있었어요.
되게 엄숙한 분위기고.
그래서 진짜 근데 너무 우리가 아는 불교 같았어요, 뭔가.
근데 진짜 밥 먹을 때 말하지 말라고 한국에서도 하잖아요.
응. 맞아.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냥 손짓으로, 그 눈짓으로 긴장하고 쳐다봤어.
응. 그래가지고 너무 holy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디 가냐면 화장실 간다고 화장실 가면서 이제 브리핑을 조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다시 입 다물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성스럽네 이거. 오, 물어본데.
Dambadeniya. Yo.
우와, 양이 많다.
It's big.
Big.
It's big for me.
Same.
쌤, <laughs> 이거 진짜 많다 근데.
와, 이거 남기면 안 되나? I'm Korean. 아, thank you.
අපේ දාන කට්ටිය ටීචර් කෙනෙක් ඉන්නවා.
건새우 맛나.
여기 건새우가 있어. 맛있다.
맛있다.
손으로 이렇게 먹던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다 먹을래?
맛있다. 손으로 먹으니까.
Right?
야.
Can? Okay.
Try.
근데 여기 묵으시려나 봐.
아, 그래?
몰라, 그냥 안 가시는 게.
열심히 자기가 먹은 그릇 자기가 치웁니다.
어머, 나 바지 엎어져.
기름 묻으니까 이건 좀 닦아야지. 헹구셔야 돼.
어우,
아, 도착.
Good job. 근데 <laughs> 나 기사님 안 가는 게 너무 재밌어.
왜 안 가시지?
<laughs> 근데 이거 남자도 오시는 거 보니까 여러분 남자들도 오셔요.
아, 주무시는 게 안 되는데.
그렇구나.
You know rambutan?
아, 람부탄!
아, 이게 람부탕이요?
우와. 람부탄.
맛있나? Is it delicious?
오. 달달하지?
달달? Is it sweet?
Not ripe. Not ripe.
Not like.
When it come to red.
아, 빨간색으로 되면 머시기 맛있나 보네.
Yeah.
지금 여러분 1시 8분이에요. 온 지 벌써 우리 3시간 됐어.
그래?
아, 2시간 됐네.
와서 멍 때리고 물 따르는 거 1시간 한 거.
스님분들 물 계속 리필해드리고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딱 나눠드리고 너무 아무튼 뭔가 예상치 못한 모습이었어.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또 사라졌어요. 밥 먹고. 탑돌이 하나?
지나.
Gina.
응, 또라.
Yes, Dora.
응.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Again.
Yeah. <laughs>
<laughs> Yes,
It's the
It's tomorrow your schedule is okay? No? Are you leaving to Ali, Ella?
I living Sigiriya again.
Today? 아, today.
Yes, yes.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우리 알아서 가지 뭐.
I don't know properly the Sigiriya airport. This side, the left side, Sigiriya, right side airport. Take time and stay here.
Yeah.
I think it's 2:30, 3:30.
Uh-huh.
You can live here.
오케이. 1시간 걸리니까 천천히 가란 말인 것 같아.
Your flight is in the evening morning?
아.
커피.
Not too
No.
Big, not big money.
much, too much. Not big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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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oney, just coffee.
<laughs> 커피, 커피.
no.
Or coffee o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Okay.
Thank you so much.
Bye bye.
Okay, bye bye.
Bye. <laughs>
<laughs> 가시니까 또 서운하네. 아니, 허전하네.
헤어지기 싫어하시는 것 같은 눈빛인 것 같기도 했고.
일하러 가셔야죠. 아니, 가시니까 또 우리 남겨진 것 같아.
Bye, 디네시.
우리 한국어 선생님 어디 가셨어? 알아서 그냥 쉬면 되는 건가? 뭐 방이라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는데. 와, 아이스크림. <laughs> 한국말 어디서 배웠어요?
드셨어요?
아, 켈라니 대학교에 한국어 선생님이 있어요.
대학교에서 배웠어요? 우와.
어디 있어요?
시기리아에서 왔어요.
시기리에서.
네. 내일 네곰보로 가요. 버스, 택시 있어요? 네곰보 가는 거?
네, 버스도 있어요. 택시도 있어요.
여기서 한국어 선생님과 함께 각종 가는 루트를 검색을 하다가 여기 언니의 오빠가 택시를 하신다 이래가지고
하지만 영어를 못 하신다.
내일 11시.
10시?
11시.
11시. 네.
10시?
10시 할까?
아, 10시요, 10시.
10시. 네. 다 같이 영어를 못 하신대요. <laughs> 뭐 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택시 불러주신다니까. 이게 담당자가 없이 다 여기 그냥 야, 뭐라 그러지? 보살님들이 다 우리를 안내해 주신 거야.
와, 너무 진짜 찐으로
<laughs> 담당자님 나 온지 몰랐던 것 같아요. 전화해 보니까.
그래?
어제 저 데리러 오셨어요. 여기가 숙소인가 봐.
그런가 보다.
아닌가 보다. <laughs> 전화해보기 잘했네. 평생 저기 앉아있을 뻔했네.
오, 진짜.
와, 우와, 이스토티.
어, 아, 우리 가방 가져와야겠다.
와, 뭐 잠깐 스님이 계실 때는 설치는 게 좀 멋이기 너무 속세의 삶을 티내는 것 같잖아. 없을 때만 이렇게 소심하게 브리핑하고.
그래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응.
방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방이 생각보다 너무 좋고, 나는 속세의 삶을 버리지 못했구나 아직.
속세를 버리는 건 좋지만 양변기도 버려야 될까?
<laughs> 양변기 여기 버리셨어.
아까워. 저거 하나 설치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laughs> 그렇죠. 근데 내일 되면 바뀌어있지 않을까?
맞아요.
하지만 손에는 블루 사파이어가 달려있다는 점. 근데 좋다. 되게 좋다.
예뻐.
Hi. Bye.
Bye.
<laughs> 너무 예쁘다. 하얘가지고 바닥이. 응.
The Supreme Buddha is a teacher who purified his mind.
우리 여기 왜 왔냐고 물어보셨는데 세상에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화가 많다, 이렇게 peaceful을 배우고 싶어서 왔다 이러니까 제가 좋은 말씀 해주시고 여기 투어도 해주셨거든요. 근데 해주신 말씀 중에 소금을 컵에 넣으면 바로 짜지잖아요. 강 같은 넓은 물에 넣으면 그게 짜지지가 않잖아. 티가 안 나잖아. 내 마음을 그냥 그렇게 하라는 거야.
내 마음의 그릇을 좀 크게 가지라는 거야.
그릇을 키우는 거야. 그러면은 어떠한 나쁜 말이나 이 스크래치도 타격이 없다. 비슷한 말이 있었어요. 실크에 자갈을 이렇게 비비면, 근데 자갈을 자갈을 비비면 소리가 엄청 크잖아. 내가 그 애초에 실크가 되는 거야. 0 곱하기 100은 0, 0 곱하기 1000은 0. 그러니까 내가 0이 되면 되는 거야.
아,
그게 무소유인가 봐.
근데 되게 잘 깨달았네.
그래서 무소유가 가진 게 없는 게 무소유가 아니라 약간 그 0이 되는 게 무소유인 것 같아요. 맞지 않아요? 나 넓은 마음, 0.
잃을 게 없는.
오늘 5시쯤에 special ceremony가 있다고 또 다른 배움을 위해 충전해야겠습니다. 너무 많이 배웠다 뭐지? Very so tired 하네요. 너무 시원하다. 가만히 있으면 하나도 안 더워요. 날씨가 이래요. 찍어놔야 돼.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진짜 신선하다. 아마존 같아요. <laughs> 수건이 없어서 머리를 털고 말릴 수도 없이 그냥 뚝뚝 떨어지는 채로 나왔는데, 아, 씻고, 아니 너무 시원하다 진짜. 이게 무소유의 삶인가? 그러기엔 너무 많이 소유했나? <laughs> 먹을 게 너무 많나? 사과 같은 내 얼굴.
여러분 지금 10시 47분이고요. 4시 반에 그 기도하는 거 있다고 어제 일어나실 수 있으면 와서 하고 하라 하셨는데 분명 염불 소리가 들렸거든요. 와, 무슨 최면처럼 <laughs> 몸이 안 움직여졌어요. 최면처럼 자고 어제 기절했어요. 둘 다. 6시 그냥 계속 잤어요. 와, 진짜 여러분 5시 반인가부터 청소하신다 하셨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청소는 참석을 하려고 아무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실 그쪽에 빨래도 할 수 있거든요. 밤 한 9시까지인가 계속 빨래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 제 침대 밖으로 창문에서 그렇게 탁탁 털고 널고 하면서 빨래 냄새가 막 올라오고 이러니까 와, 진짜 사람 사는 곳 같은 거야. <laughs> 진짜 뭔가 취해 있었던 게 분명해. 막 와, 사람 사는 곳 같다면서 잠들어가지고. <laughs> 괜찮으세요?
아,
우리 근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눈이 안 보이신답니다.
눈이 안 보여요. 나 안경 쓰고 나올걸.
아, 너무 많이 자서 눈이 안 보인대요. 그래도 그렇게까지 안 보일 정도로 많이 자지 않았거든요.
눈에 빛이 너무 오랜만에 들어왔어.
아, 보통 이 정도는 자지 않나, 피곤하면?
<laughs> 처음이에요.
처음이라고?
응.
아니, 처음이라고?
아파서 입원하거나 수술해서 누워있는 거 빼곤 처음인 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머리
12시간은 그냥 잘만한데?
눈이 안 떠져. 너무 힘들어.
너무 재밌다.
되나 본데?
쏘리. <laughs> 아, 쏘리, 쏘리. 여러분, 엄청 깨끗해졌어요. 나뭇잎도 치우니까 진짜 깨끗하네. 와, 이거 진짜 깨끗해요. 이 나뭇잎을 쓸어서 저까지 옮겨야 된다는 그 생각밖에 안 하니까 잡생각이 싹 사라지네. 잡생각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머리가 엄청 맑아지네. 절에서 청소를 해서 그런가?
다른 스님들이나 여기 분들이 쓰는 쓰레기랑 이렇게 같이 모일 때 있잖아.
아, 희열.
가까워지는 소속감이 갑자기 같이 누나 저만 이렇게 할 때.
소속감. <laughs> 우리한테 보내주신 게 뭐 참석해야 되는 그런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이 아니라 스님들의 이건 것 같아. 강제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어제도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4시 반에 일어날 수 있으면 저거 보고 자유요. Freedom. 다 무소유인 거야. 무소유인 거야. 미쳤나봐. 나 요즘 너무 풀소유의 삶을 살았어.
스리랑카. 시골 마을 투어기. <laughs>
맛있는 거 밥 주셨어요. 네. 여기서 밥을 떠서 먹고 또 새로운 분들이 왔어요. 네. 저 방 이상해요. 뭐가 마취제가 나오는 거야. 진짜. 이거를 먹은 거를 이게 설거지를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취업하실래요?
아니요.
<laughs>
소피의 삶이 조금 그립기도 하고. <laughs> 야, 잘한다.
너무 높아.
내가 해보자. 아, 여기가 내 방이구나.
예. 뒷정리가 아름다운 당신이 아름답다.
아, 그럼요.
깨끗. 완지 깨끗.
깨꿍.
<laughs>
안녕. 안녕. 와, 가자. 그 스님 말씀을 1시간 반 정도 해주셔가지고 시간이 없어졌어요. 너무 좋은 말씀이신데 살짝 잠이 올 뻔했긴 했는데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체크아웃인가요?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지금 10시 7분이거든요. 저 세수도 못하고 어제 그 한국어 선생님께서 우리 넘어가려는 도시로 가는 버스 정류장까지 택시 불러준다 했거든요. 근데 우리 그 택시를 못타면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니까 코가 간지럽긴 해. 왜 안 오셔? 오신다, 오신당, 오신당. 저기
아, 저거였구나, 말하는 게.
숙박은 공짜인데 donation에 저희 그래도 숙박비 좀 넣고 가는 게 예인 것 같아가지고 한 사람 그 둘이에서 한 50불 정도 숙박비.
미안, 언니한테 전화. 네, 들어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잘 쉬다 갑니다.
스리랑카 1박 2일 템플스테이 체험 재밌었다. 어제 생각을 많이 했다니까 자면서. 도대체 인간은 무언데 이렇게 종교가 생기고 생각을 하고 번뇌가 생기고 막 신기하지 않아요? 인간이란 존재는 무엇인가 그런 생각을 하다가 잠이 들었다가 혼수 상태였다가 없나 봐. 우리 나가서 집에 못 갔나 봐. 기사님 가셨나 봐. 우리 안 나와가지고.
안 오신 거 아니야?
안 오신 거일 수도 있어. 와, 여기 툭툭이 없겠다. 걸어 나가야겠다. 우리가 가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합석 툭툭 툭툭. 툭툭. 여기가 정류장인 것 같은데. 저긴가? 저거 타면 되나?
물어볼까? 내 신고 물어볼까?
네, 고마워.
Let's go.
Negombo, no.
너 네곰보.
네곰보 저쪽?
아, thank you. 네곰보.
Negombo.
아, 네곰보.
예, 네곰보.
No. Yeah, Gilul coming.
Come in here, here.
Oh, here, here.
아, it's tutti, it's tutti.
아, South Korea.
South Korea.
Kim Jong Il.
네곰보, 김정일.
아, South Korea
South, South.
No. Grandson.
어.
Kim Il Sung grandson.
아이고, 여보, 여기 버스 정류장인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거 네곰보 가는 거랑 콜롬보 가는 거 둘 다 오나 보더라고요. 아, 이제 아버님 두 분이서 도와주시고 계세요. 이거 아니래. 오케이, bye bye.
아, 이거 콜롬보 간다고?
아.
He says his ex-girlfriend is Miley Cyrus. Says I'm an agent with the
세워주세요. 아, 아니요. 오, 네곰보가 적혀있네, 앞에. 오케이.
거기 앉으시라 일단.
예. 아니, 네곰보가 적혀있어요, 여러분. 그 전광판에 네곰보라고 적혀있어요. 갑니다. 네곰보로. 속세 탈출. 속세 탈출 number one. 너무 연륜이 나오나? 제가 여기 빗자루질 하다가 이렇게 까졌거든요. 근데 우리가 할 때 스님이 알려줬잖아. 허리 펴고 이렇게 힘 빼고 살살 해라고. 근데 그러니까 더 잘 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힘을 주면 안 돼. 뭐가 용을 쓰면. 밴드도 들고 다니네. 자상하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힘을 빼시라. <laughs> 모든 건 힘으로 돼.
모든 건 기술.
기술이다. 아무튼 이제 입 다물고 가겠습니다. 아, 저는 비치 근처 숙소로 가고 있고요. 이제 속세의 맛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뭐. 밑에서 돈 세는 것부터가 <laughs>
돈 없는 척 해야 된다고. 원지 씨 일어나세요.
아니, 제가 headache가 너무 오는 거예요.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먹은 거예요. 내가 볼 때 금단 증상인 것 같아요.
지금 커피 먹고 괜찮으세요?
커피 먹고 지금 머리 괜찮아졌어요. 여기 근처에 커피 먹고
나 아까 언니 코에 손 갖다 댈 뻔했잖아. <laughs> 살아있나?
왜? 살아있나? 두통이 오는 거야. 내가 두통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진짜 나 평소에 두통이 없어.
응.
커피를 못 먹어서 그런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을 하냐면 지금 마지막 lunch거든요. 아, dinner. 짠!
짠.
카드 결제 된다길래 내가 다 시켰어요. 랍스타도 시키려다가 참았어요. 별로 안 좋아한다길래 다행히 별로 안 좋아하신다길래.
<laughs> 저 별로 안 좋아해.
<laughs> 그다음에 이거 아무튼 소감 발표를 한번 해볼까요? 갑작스러운 진행.
그래서 이렇게 밥 먹어야 돼가지고.
빨리 찍고 밥 먹어야 되거든요. 예, 예.
아, 저는 일단 이번에도 역시나 오기 전에 굉장히 많은 서치와 <laughs> 저장과 해놓고 왔는데, 근데 오히려 갔으면 좀 실망할 것 같았어.
응. 아, 맞아.
이미 너무 많이 찾아보니까 갔다 온 것 같아.
아, 그치. 시리가라 빼고는, 시기리아 빼고는 진짜 temple은 진짜 외국인도 안 가는 데였어.
응, 시기리아 빼고는
맞지?
오, 진짜.
내가 잘 찾았다니까?
오, 여기를 어떻게 찾은 거지?
내가 붓다굿즈 매니아로서 집착으로 찾아낸 거야. 엄청.
기사님들께 물어보니까 여기가 어딘지 계속 찾아서 보시더라고요.
나 뿌듯. 제가 볼 때는 이런 거 큰 거 하나씩 지르러 오시는 거. Wow. 아, 이게 그
아,
Falafel.
감자구나. 이거 뭐야? Hummus.
Same.
Hummus.
Couscous. No.
아, 쿠스쿠스.
와, 우리 뭘 잠깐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This is hummus.
This is hummus.
후무스.
Hummus. 와, 너무 와, 예쁘다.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해.
And this is pita bread.
Pita bread.
아, 오케이, thank you.
This is chicken kofta.
우리가 시킨 거는 피자랑 감자튀김이었는데 뭐가 이상하게 온 거 같고.
Thank you.
아닌데 나는 피자 먹고 싶은데?
그래? 피자 2차 달려.
감자튀김이랑 맛있는 거. 뭐야? 감자튀김!
우와.
Wait, wait, wait.
Oh my god, thank you.
Yes!
Thank you so much.
That's right. Thank you.
우와, thank
아니, 감자튀김이 없어서 내가 사이드로 시켜달라 했거든요. 아, 함께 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아, 맞아요.
아, <laughs> 우리 지금.
아, 그쵸. 초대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아, 예. 아, 감사드려요. 화이팅! 화이팅! 빨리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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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어봐, 먹어봐.
나 감자튀김, 감튀.
감자 하나 먹어. 오, 여기? 와, 맛있다.
응, 맛있다. 아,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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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꺼.
맛있다.
우리의 그 서포터 뭐라 하지? 나 우리는 앞에서 이거 쳐야 돼. 의사 선생님이 계셔.
마사지 방인 줄 알았는데.
혈압기계도 있어. 오, 신기하다. 한의원인가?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바.